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셋째 날 용서라고 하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얘기는 잠깐 듣고 잊어버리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들려줬던 유언대 어느 부부가 있었어요. 부부싸움을 하면 항상 아내는 집니다. 그런데 아내가 막 억울해하지 않고 속이 부글부글 끓는 것이 아니라 태평한 거예요. 너무 아무렇지 않게 부부싸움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물었어요. 내가 당신을 그렇게 화나게 하는데도 왜 당신은 분노하지 않냐 이렇게 물으니까 나는 화가 나면 화장실 청소를 열심히 해서 화를 풉니다. 다시 물었어요. 화장실 청소가 어떻게 화에 대해서 도움을 주냐 이렇게 물으니까 아내가 뭐라냐면 나는 당신이 나를 화나게 하면 당신의 칫솔로 변기 청소를 합니다. 이랬다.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말고 잊어버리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주제는 용서예요. 또 천국의 비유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나를 학대한 사람, 나를 애먹인 사람, 나를 착취한 사람, 여러 가지 나에게 해를 끼치면 몇 번 용서해야 될까? 오늘 시몬 베드로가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합니다. 그러면서 7번이면 충분하겠죠. 자신만만해. 베드로 심중에는 아마 7번 정도면 충분히 자애로운 것이라 믿고 있었겠죠. 당시 사회에 유대인들, 랍비들은 3번까지는 용서해야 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3번까지 용서하라, 그러나 4번까지는 안 된다라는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4번째는 용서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께 제시한 이 7번은 랍비들의 가르침을 2배로 늘린 것에 하나를 더한 숫자임과 동시에 또 완전한 숫자예요. 이만하면 충분하겠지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그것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여기 7번, 70번, 여기 밑줄 쫙. 네. 이것을 어떤 문자적으로 해석한 사람은 490번을 용서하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용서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용서는 기독교 신앙의 심장이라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모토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원한을 품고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한을 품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엄청난 벽이에요. 괴로움을 품고 있어서도 안 됩니다. 분노를 짊어지고 있어도 안 돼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것의 중심에는 용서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실천하기 힘들고 어렵지만 이것은 매우 중요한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서를 거절하는 것은, 용서를 하지 않는 것은 신앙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용서를 거부하고 용서를 하지 않고 그것을 대신할 만한 그 무엇도 없어요. 어떤 이는 말합니다. 분노를 품고 사는 것은 마치 독약을 먹는 것과 같다. 또는 다른 사람이 죽을 것을 기대하고 기다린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잘 아는 C.S. 루이스는 어떤 사람이 용서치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죽은 후에 30년이 지난 후에 그 사람을 용서했다고 해요. 여러분, 죽은 사람 용서할 필요가 있습니까? 30년 동안 그 사람에 대한 분노, 그 사람에 대한 부정적 감정을 마음에 지녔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용서받지 못한 죽어버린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러니까 이미 죽은 그 사람을 30년이 지난 후에 용서했다라는 거예요. 용서는 우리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최상의 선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끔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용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용서를 해야 된다고 말해요. 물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이루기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 용서는 결국 나에게 주는, 나를 위한 가장 큰 선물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용서는 누구를 위한 것이다? 나를 위한 것이다. 두 번째로 용서는 선택이에요. 분노나 증오, 슬픔, 미움, 복수심 이런 것들을 마음에 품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용서를 선택해야 돼요. 용서를 선택할 때 바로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그 마음의 분노, 미움은 점점 커져요. 가만 그대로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스스로 증오와 복수심을 선택하고 자기 무덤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만 택하면 매일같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를 택하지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 해결하지 못하는 분노는 나 자신만을 해칩니다. 나 자신에게 상처만 줍니다. 오히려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 한 집보다 용서하지 못하는 나를 통해서 내가 상처를 입는다는 거예요.
왜 나 자신에게 망치질하는, 나 자신을 병들게 하는 분노를 안고 삽니까? 버리기를 바랍니다. 집어 던져야 돼요. 골로새서 3장 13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또 말하죠. 우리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그러면 사하여 줘야죠. 용서해 줘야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용서치 아니하면 나도 그리하리라. 오늘 마지막 말씀에서도 똑같이 말하고 있잖아요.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는 무조건 용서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용서의 모델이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비유가 그것을 가르치고 있죠. 10,000달란트 빚진 종 밑줄 짝. 오늘 10,000달란트와 아까 7번씩 70번 이 두 문장, 짧은 문장을 우리는 연계시켜서 생각해야 돼요. 이 10,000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갚을 능력이 없는 액수예요. 그 갚을 능력이 없는 이 은혜를 입은 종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용서의 모델이 돼야 되죠. 아, 내가 갚을 능력이 없는 그 10,000달란트라고 하는 빚을 탕감받았으니 이제 내가 그 용서의 모델이 돼야 되겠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10,000달란트를 탕감받은 그 종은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가서 어떻게 해요? 옥에 가둡니다. 너 왜 안 갚아? 갚아라고 옥에 가둬요. 이 소식을 들은 이제 왕은 화가 나서 그 종을 데려오게 했어요. 32절 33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은 지금 저와 여러분을 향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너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처럼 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에 대입시키면 우리의 빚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빚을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라고 명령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말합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말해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사랑은 어설픈 사랑이 많습니다. 내 이익을 따져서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용서하지 않을 것은 용서하지 아니하고, 그러기에 세상은 평화를 원하지만 그 평화가 오지 않는 거예요. 진짜 세상이 잘 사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용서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든지 언제까지 용서해 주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23절 24절에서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회개할 때 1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천국에 임금이 계시는데 그 임금은 하나님이십니다. 임금에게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어요. 임금은 그 몸과 처와 자식들 모든 소유를 다 팔아도 갚을 수가 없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갚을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이 1만 달란트가 얼마나 된 건가? 당시 달란트는 화폐 단위 중에 가장 컸어요. 한 달란트는 당시에 순금 34kg. 요즘에 금값 어마어마하게 비싸잖아요. 근데 한 달란트는 당시에 노동자 한 사람의 품삯이에요. 1데나리온, 한 달란트가 노동자 품삯이 아니라 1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품삯이었죠. 근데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에요. 이제 계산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10만 원씩으로 한번 계산해 봤어요. 하루 요즘에 일당 10만 원, 10만 원 곱하기 6,000. 그럼 얼마예요? 6억. 한 달란트는 요즘 돈으로 6억이에요. 그러면 1만 달란트는 얼마겠어요? 계산 잘 안 되죠? 60조예요. 60조.
평생을 일해도 갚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도저히 이 이야기는 불가능하다. 아까 7번씩 70번도 숫자적 개념이 아니라고 했어요. 무한히 용서하라고 했던 것처럼 이 1만 달란트를 탕감받는 것도 역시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오늘 주인의 사랑이에요. 당시에 역사학자 요세푸스가 당시 로마가 유대 전역으로부터 거두어들인 세금이 1년에 800달란트라고 했어요. 800달란트. 그러니까 이 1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건가. 나라가 감당해도 감당치 못할 이 빚을 진 종. 오늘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이 구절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 이 빚을 1만 달란트에 해당하는 이 빚을 갚을 수 없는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 없이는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아니면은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 쳐도 헤어나올 수가 없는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졌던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은 뭐라고 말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너희들이 그 갚을 수 있는 길은 없어. 죽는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로마서 7장 24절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렇게 애통합니다. 분명히 죄에는 값이 있어요. 결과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사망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죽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존재들이었어요. 그래서 찬송가는 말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죄 범한 우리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십자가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다 갚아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27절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이 탕감이라는 빚을 없는 것으로 해주는 거예요. 임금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모든 빚을 탕감해 주셨습니다. 탕감은 자신이 대신 손해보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수백억을 빌려줬어요. 그것을 탕감해주면 내가 수백억을 손해본 거예요.
자신이 대신 죽는 거예요. 이 탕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사면과 석방이라는 거예요. 우리 많이 들어보잖아요. 일반인들은 사면이란 말을 잘 안 써요. 정치인들에게 많이 씁니다. 석방은 그냥 감옥에서 풀려나온 거예요. 풀려나오면 자연이 되지만은 사면을 받지 못하면 다시는 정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죄가 있어도 죄를 묻지 않고 없는 것으로 해주겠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합니다. 칭의. 죄인이지만 의인으로 칭해 주겠다. 내가 너를 의롭다 여겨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지옥에서 풀려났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나의 공로 아무것도 없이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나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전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인쳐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은혜를 입었으니 우리도 그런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용서하는 삶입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사랑하지 아니하고 용서하지 아니하면 여전히 사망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은혜가 은혜되게 하는 것은 바로 받은 은혜를 나누며 사는 거예요. 오늘 이 악한 종, 30조 원이라고 하는 평생 동안 일해도 갚을 수 없는 이 빚을 탕감받은 이 종은 1,500만 원 빚진 동료를 용서해 주지 못했어요. 어떻게 되었어요? 결국 다시 잡혀오고 옥에 갇힙니다. 이번에 옥에 갇히게 된 것은 스스로 자기가 자초한 일이에요. 1만 달란트 탕감 받았으니까 뭐 100데나리온 그거 그래 없는 걸로 해줄게 이래야 되는데 엄청나게 힘들게 해서 동료를 옥에 가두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는 불가항력이라는 단어를 한번 띄워봅니다. 7번씩 70번, 1만 달란트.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라는 거예요.
두 친구가 사막을 걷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걷다가 말다툼이 일어나고 한 친구가 친구의 뺨을 후려쳤어요. 많이 아팠습니다. 대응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그 사막의 모래밭에 이렇게 씁니다. 오늘 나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내 뺨을 때리다. 이렇게 모래밭에 썼어요. 계속 또 걷다가 이번에는 오아시스를 만났는데 수렁이었어요. 이 친구가 수렁에 빠졌어요. 뺨을 때렸던 친구가 그 친구를 구해줍니다. 친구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지게 된 그가 주변의 돌을 찾아서 이번에는 그 돌에다가 글을 새깁니다. 오늘 나의 가장 사랑하는 친구가 내 생명을 구해주다. 그를 구한 친구가 물어요. 아까는 모래밭에 썼는데 왜 이번엔 돌에 새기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친구가 말했어요. 글을 쓴 친구가 누군가 나를 아프게 할 때 모래에 쓰는 것은 용서의 바람이 불어와, 용서의 바람이 불어와 자연히 지워지게 하기 위해서 그렇지만 누군가 나에게 선을 행하면 그 선행을 잊지 않기 위해서 돌에 새겼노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늘 말하죠. 원수는 물에, 은혜는 돌에 새기라. 말과 똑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동료라고 하는 거예요. 동료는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에요. 개역성경, 이 개역 한글 성경에는 동관이라는 표현이에요. 오히려 한자로 보면 동관이 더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모두가 다 같은 처지, 특히 하나님 앞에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에요. 죄인들이 모여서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할 그런 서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누가 누구를 용서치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1만 달란트나 되는 빚을 탕감받는 우리가 우리에게 조금 빚진 자, 우리에게 조금 상처 준 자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동료 의식을 가져야 돼요. 마지막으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알만한 사람들이니까 야구선수 박찬호 알죠? 메이저리그에 갔다 온 박찬호. 또 IMF 시대 때 골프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을 줬던 박세리 선수 있죠. 또 한 사람은 영국 여왕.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자, 야구선수, 골프선수, 영국 여왕, 뭐가 공통점이 있을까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또 너와 나 사이에서 공통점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세 사람 다 모자를 쓰고 다닌다는 거예요. 야구 모자, 골프 모자, 그리고 여왕이 쓰는. 두 번째는 뭔지 아세요? 공주 출신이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박세리, 박찬호는 충남 공주 출신이고 영국 여왕은 공주에서 여왕이 됐어요. 마지막으로는 다 공을 다룬다는 거예요. 야구공, 골프공, 영국 여왕은 필립공. <laughs> 남편을 다루는 거예요. 우리는 전혀 공통점이 없는 것 같은데 찾아보면은 공통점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나와 다른 것 때문에 등을 지고 다투고 싸우고 전투적인 그런 인생이 아니라 공통점을 찾아가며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면서 화해적인 인생을 살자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모두가 잘 살고 행복해지는 지름길이고 내가 사는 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는 내가 사는 길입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길이에요. 미움과 분노와 싸움이 가득한 세상이에요. 나라도, 가정도, 교회도, 사회도 경쟁과 전쟁터와 같습니다. 우리는 용서받을 수 없는 1만 달란트 빚진 죄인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다 탕감해 주셨어요. 이제 내게 몇 데나리온 빚진 자들 용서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내게 모두를 용서해야 될 차례예요. 내가 모두를 용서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위해서 용서함으로 이 용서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베풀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용서받은 죄인, 오늘 또 의롭다 인쳐주셔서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죄, 갚을 수 없는 빚 하나님께서 다 탕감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나에게 조그만 상처 준 것, 그걸로 인해서 미워하고 분노하고 싸우고 용서치 못한 그 상처 때문에 내 마음에 엄청난 응어리가 있습니다. 용서한 것 같았는데 흔들어 보니까, 다시 한번 깨우쳐 보니까 아직도 침전되어 있는 그 쓴뿌리들 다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시고, 오늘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만끽하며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들 기억하옵소서. 박순준 사모님 기억하시고 김정남 권사님을 기억하시고 이무선 사모님을 기억하시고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함께하시며 저들의 간구, 저들의 소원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